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10 글로벌 서버 32강 경기 영상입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보자면 왼쪽 분은 좀 굉장히 특이한 캐릭터 오메가, 에스텔, 이멜다 이렇게 3명이 보였고요. 좀 암살자 위주의 로스터로 보였고요. 오른쪽 분은 좀 많이 정석에 가까운 1탱 2heal roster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선배는 서로 이제 철혈. 자, 여기서 이제 왼쪽 분은 오메가, 오른쪽 분은 입실론. 좀 굉장히 특이한 구도가 나왔습니다. 자, 1세대 암살자라고도 부르고 이제 3세대 암살자라고도 부르는데, 자, 일단은 에스텔까지 나오면서 제가 이제 요 두 개는 같이 주지 말라고 항상 많이 말씀드렸죠. 입실론 CC. 그 다음에 이제 시즌 3 때쯤 좀 유행한 에스텔 오메가 조합이 나왔습니다. 에스텔이 이제 준초절기로 기술을 또 올려줄 수 있어서 오메가랑 잘 맞습니다. 자, 일단 왼쪽 분은 암살자들만 다 뽑았고요. 마지막에 이제 루인. 오른쪽 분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1탱 2heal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2heal 조합이 나왔거든요. 일단 교환 싸움을 함에 있어서 2heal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2 어게인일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로젠실이 사실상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매우 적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이제 힘있고 정도인데 각성기 정도인데 뭐 그것도 그렇게 크게 작용할 것 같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 첫 턴에 헬레나가 길을 만들었고요.
出しちゃうわよ。
기사를 써서 자, 여기서 일단은 지켜봐야 되는 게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같은 경우에 기술이 602, 그리고 이제 재행동 스킬 2개. 그 다음에 기술작이 지금 보시면은 싹 다 안 돼 있습니다. 입실론을 제외하면은 뭐 입실론은 암살자니까. 그래서 전부 다 사실상 오메가가 잡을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자, 일단 기적까지 걸었고요. 지금 오메가 사거리가 에스텔 때문에 한 칸 늘어나서 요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헬레나까지 다 씁니다. 일단은 지금 에스텔한테 각성기. 와, 이거 생각보다 많이 달아서 설마 죽나 했습니다. 고정 데미지에. 방금 보시면은 성골 에스텔, 좀 특이한 이제 조합인 것 같고요. 액세서리 세팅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루인의 공격 스킬로 죽입니다. 요걸로 이제 공격을 하면은 이제 아군 체력도 차기 때문에 오메가의 생명력이 좀 차고요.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일단 헬레나를 너무 좀 허무하게 버린 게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그 다음에 CC의 용병으로 에스텔 마무리하는. 그래도 일단 헬레나를 희생을 해서 이제 뭐 입실론 2stack도 좋고 이제 에스텔도 잡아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랜만에 보는 오메가의 밑대로 뭐 기술작이 안 되기 때문에, 게다가 무녀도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한 킬각이었습니다. 자, 쉐리가 여기서 바람 터졌고요. 일단은 오메가가 CC 용병을 잡으면서 2대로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유라가 지금 상했다는 게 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쉐리가 이제 그습으로 재행동 터트리고 오메가를 마무리. 일단 입실론이 4stack이 됐다는 게 가장 중요한데, 입실론의 이제 가장 큰 천적 히미코가 이제 왼쪽 분에 있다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 이제 걸림돌이었던 것 같습니다.
ならば仕方が ありません。
만약에 이제 히미코 같은 게 없었다면은 솔직히 이 경기는 입실론 엔딩이 거의 100% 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나는데, 히미코가 아직 살아있다면은 입실론 엔딩을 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각성기로 이제 견제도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이 공격에 통해서 이제 입실론에 초절이 빼서 이제 뺏긴다면은, 초절이 뺏긴다면은 굉장히 큰 타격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입실론이 카유라 마무리. 하지만 여기서 이제 왼쪽 분 같은 경우에 지금 공격 스킬 들고 왔죠. 공격 스킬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입실론을 때리고, 그 다음에 루인도 행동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루인으로 입실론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깔끔한 오메가 캐리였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勝負事ってゾク ゾクしちゃう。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영상입니다. 자, 아예 왼쪽 분은 노탱을 해버렸고요. 노탱 2heal. 오른쪽 분은 그대로입니다. 약간 날빌식 느낌. 자, 서로 철혈 1밴 동일. 그리고 여기서 이번에는 왼쪽 분은 외탐, 오른쪽 분은 일단 오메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다시 에스텔, 이제 왼쪽 분은 텔포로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쭉 픽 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조합 자체가 오른쪽 분은 그래도 정석이 됐고, 왼쪽 분은 그냥 아예 날빌이 되었습니다.
일단 왼쪽 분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카유라의 활용이었는데 여기서 첫 턴에 아즈사를 날리는 판단을 하더라고요.
引きなさい。
여기서 이제 지켜봐야 되는 게 원래 아즈사 같은 경우에는 쌍원호체라는 요 패시브 때문에 영웅의 공격력이 이제 지력으로 바뀌어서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노리고 이제 아마 오메가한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기술이 3배 차이였습니다. 기술이 3배 차이고 보시면은 이제 기술작이 카이라를 제외하면 다 3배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오메가가 바로 아즈사를 때립니다. 그래서 이제 쌍호체 때문에 보통 한 대는 버틴다고 착각을 할 수 있는데 용병 공격력은 낮아지지 않습니다.
徒労に。
보시다시피 이제 오메가의 공격력은 때릴 때 이제 지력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쌍원호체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봤을 때 293이지만 순수하게 용병딜로 아즈사 용병 이제 본체 공격을 맞아서 죽었습니다. 이러면은 사실상 이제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패배가 확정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速攻で行く わよ。
왜냐면은 오메가에 의해서 아즈사가 한 방에 죽었고 카유라가 상했고 게다가 이제 외탐 변수도 로젠실 때문에 뭔가 없습니다.
水晶よ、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절망도 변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외탐이 들어온다고 쳐도 혹은 헬레나가 이렇게 들어와도 이 에스텔이 막아줄 수 있습니다.
最小騎士団突撃。
그래서 에스텔이 막아줄 수도 있고 루인도 지금 보시다시피 1코스트 호위스킬을 들고 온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경기는 사실상 투탱이거든요. 그래서 왼쪽 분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이 투탱을 뚫기가 힘듭니다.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로시카랑 카유라가 이제 마딜러라서 뭔가 할 수는 있을 텐데 둘 다 사거리가 지금 카유라는 아쉽게도 이제 검 덕분에 다시 살아나긴 하지만 아군이 한 명 죽게 될 경우 답이 없고요. 자, 여기서 성골가시에 의해서 죽어버렸습니다. 반사 데미지로. 좀 특이한 조합이었는데 성골가시 이거를 이제 외탕 같은 캐릭터를 한테 맞을 때 그걸 반사딜로 죽이려는 그런 이제 템 세팅을 해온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